그 시장님 청년수당 관련해가지고 저는 이것이 옳다 그르다 또는 뭐 보건복지부와의 갈등이 어느 쪽이 좋다, 뭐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건 차치하더라도 이렇게 사회적 갈등이 있는 정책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선정을 해야 될 것이고, 만에 하나 이런 정책을 집행하는 과정이 아무리 취지가 좋더라도 그 과정이 부실하고 졸속하고 의혹이 있다면 이 취지가 퇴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동의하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하나하나 따져보자고요. 제가 심사를 어떻게 했나라고 좀 따져봤어요. 근데 3,300개를 7월 27일 날 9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6시간 반 동안 심사를 했습니다. 맞죠? 따져보니까 3인 1조라 그러는데 한 개 조당 6시간 동안 점심시간 끼워서 550개를 했고요. 그럼 1인당 183개입니다. 그러면 1인당 서류를 하나 보는데 42.5초 걸려요. 이 심사위원 21명이 얼마나 똑똑한지 얼마나 속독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42.5초 만에 이 사람을 줘 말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 이게 과연 졸속이 아닌가. 42.5초 만에 어떤 사람은 500만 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못 받아요. 이 졸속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미 형식적인 기준이 몇 가지 있었기 때문에 그 기준에
아, 물론 그런데 이 3,300개를 3인 1조로 42초 만에 한 명이 탈락되고 붙고 할 수 있는 겁니까? 조금 졸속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활동 목표를 보니까 엄청나게 가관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분명히 심사 대상에서 사업 취지에 맞지 않는 활동계획, 학업, 취미, 대출금 상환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20세에 지역가입자 강서구는 생활비, 치료비를 쓴다 그럽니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자존감 상승, 대학 진학 준비, 분명히 학업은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5세 양천구 가족들 고기 사주기. 이런 아이, 이런 청년에게 청년수당 주는 게 맞습니까? 왜 졸속을 합니까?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당시 아마 정량적 그런 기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걸로 있었는데 저런 잘못들이
잘못된 거 맞죠? 아, 잘못됐다면 잘못됐다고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또 얼마나 졸속이면요. 넘겨보세요. 이게 지금 평가를 할 때 가구 소득이 가장 중요하죠. 50%씩 주는 거죠. 그런데 2억의 부모님 수입을 가진 청년이 단기 알바 찾기를 위해서 청년수당 신청했는데 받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요. 2억에 해당하는 예상 부모님 수입이 있는데 자기개발하겠답니다. 그 다음에 1억 6천인데 지역사회와 소통하겠답니다. 부모님 연봉이 1억 3천인데 요리학원 등록한답니다. 부모님 연봉 1억 3천 받는 청년에게 요리학원 비까지 대줘야 됩니까? 이 청년 수당이? 그 다음에요. 7천만 원 받는 연봉 7천 부모님이 계신데 품위 유지하고 식비를 갖다가 청년수당에서 대체하겠답니다.
그 다음에요. 7,500 받는 부모님이 계신데 가족의 일부로서 나 자신으로부터 소명을 다하자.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이렇게 연봉이 2억에서 7천만 원 이상 받는 대한민국의 중산층 이상의 청년들이 이 정도 알바 찾기, 자기개발, 요리학원 등록 이 정도의 활동 목표에 의해서 청년수당을 준다? 이것이 졸속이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런 부분이 저희들이, 예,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왜 이렇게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근데 이제 이게 아마 저희들이 아까 형식적 기준에 가구 소득이라든지,
자, 그러니까 졸속이죠. 심사가 좀 잘못된 거죠. 인정하세요. 심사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좀 이상한 게 있는데 이게 건강보험료 제로, 건강보험료 트세요. 건강보험료 제로. 건강보험료 제로인 청년이 수당을 받았습니다. 건강보험 제로는 어떤 상황입니까? 시장님 아세요? 자, 첫째, 군인, 아버지가 군인이든가 외국에 체류하든가 기초수급자든가 셋 중에 하나입니다. 기초수급자라고 하면 제가 이해하겠어요. 가구 소득의 50%가 이게 선발의 기준이니까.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부산시에, 서울시에. 이 건보료 제로가 무엇을 의미할까 물으니까 죄송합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서울시의 답변입니다. 그러면 건강보험료 제로를 받는 만약에 그 청년수당을 받은 학생이 군인의 아버지를 돕거나 외국에 체류하는 아버지를 돕다면 어드밴티지 50% 바꿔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러 여러 요소의 사각지대가 있는 청년수당 이거 어떻게 하십니까? 2,800원 지급했죠? 어떻게 하십니까?
예, 그래서 지금 뭐 기존의 여러 가지 통계 자료들, 아까 말씀드렸던 정량적으로 활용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예상보다 긴 미취업 현실이라든지 이런 걸 반영 못하는 또 이런 사례도 있었고, 지금 방금 지적하셨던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 사업은 시범 사업으로 저희들이 본래 설계를 했고요.
아니, 시범사업인데 시범사업을 가장 모니터링을 잘하려면 가장 엄정하고 공정하고 실질적으로 수급될 수 있게 해놓고 시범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예.
시범사업이라는 게 이렇게 부실하게 하면 모니터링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방금 지적하신 거 저희들도 그런 사례들을 확인을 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시정할 생각이고요.
인정하세요. 2,800원 지급했죠?
근데 어찌됐든, 이런 부분, 그래서 저희들이 한꺼번에 다 하지 않고 요 과정을 통해서 고칠 거는 고치고 그렇게 하겠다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된 것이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저는 이 전체적인 이 청년수당, 청년활동 지원 사업의 취지는 저는 여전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우리 장 의원님, 시장님 됐습니다. 나중에 추가 질의 하십시오.
그 청년수당 민간위탁사업자 입찰하셨죠?
네네.
네, 한양인재, 여세요. 한양인재개발원과 사단법인 마을, 사단법인 일촌공동체 컨소시엄이 붙었어요. 근데 이걸 보니까 한양인재개발원은 이영무 현 한양대 총장께서 주도하시고 매출이 25억이 가고요. 설립 목적이 청소년 기본법 규정에 따라 청소년이 정당한 대우와 권익을 보장받고 다양한 인성 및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제공하도록 건전한 민주생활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사단법인 마을을 보니까요. 이 유창복 씨가 대표로 돼 있었는데 박원순 캠프 정책자문단 현 서울시 협치자문관으로 계신 분입니다. 매출은 2억밖에 안 되고요. 이 업체는 마을 공동체 사업을 전문으로 하는 저는 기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일촌 공동체는 대표자가 이래경 씨인데 김근태 재단 부이사장 역임하셨고 여기는 기초지방자치단체 단위의 신망 있는 활동과 발굴 육성, 기초단체 장, 기초단체의 정치인을 키우는 업체입니다. 자, 저거를 보시면 어떤 업체가 더 전문적이고 더 청년을 위한 전문성이 있고 또 규모도 있고 신뢰성이 있는 업체입니까? 그 도대체 왜 한양인재개발원, 규모도 있고 전문성도 있고 신뢰성을 확보한 한양인재개발원을 떨어뜨리고 저기 좀 정치적인 냄새가 나는 저런 컨소시엄에 왜 청년수당 민간 이 위탁을 줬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조금 이따 내 질문을 드릴게요. 한번 돌려보세요. 마을이라는 업체를 제가 해봤거든요. 보면은 박원순 시장님께서 취임하시고 계속 16억, 22억, 22억, 37억, 65억, 1,400만 원, 1,900만 원 모두가 공동주택과 평생교육과 사회적 경제과 서울시에서만 이 프로젝트를 받은 서울시를 위한 업체더라고요. 또 이야, 이럴 수가 있을까라고 따져보니까 이 사단법인 마을을 처음에 만든 유창복 씨라는 분이 나타나더라고요. 이분이 어떤 분인가 보니까 초대 사단법인 마을 대표를 지냈고 박원순 캠프 정책 자문단을 지냈고요. 사단법인 마을 대표로 하고 마을 공동체 사업을 수주를 하고 또 마을 공동체 사업을 센터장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주받은 데서 이제 서울시로 옮겨서 센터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민간협치 자문관 서울시로 비상근으로 들어오게 되시거든요. 들어오시고 난 다음에 이 민간협치 자문관은 혁신기획관실, 청년수당을 관장하는 혁신기획관실 소속입니다. 그런데 이 유창보 씨가 온 다음에 위탁이 마을, 산동이 마을로 가거든요. 그런데 혁신기획관실 안에 또 마을, 그 사단법인 마을의 이사 출신 김일영 씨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민간협력 담당관 마을 이사로 하고 계시거든요. 자, 이 얘기를 쭉 한번 들어보면 제가 근거 없는 의혹제기입니까?
잠깐만요. 조금 제가 말씀을 좀 더 드릴게요. 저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근거 없는 의혹 제기가 아니고 시장님과 아주 가까운 분이 하는 사단법인이 맞는 것 같아요. 오향나무 밑에서 가끔도 고쳐매지 말라는 얘기가 있어요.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오히려 사단법인 마을에 불이익을 줘야 됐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왜 이런 생각이 드냐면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 청년수당 문제가 왜 이렇게 됐을까? 아까 연봉 2억 받는 부모의 청년이 수당 지급자인데 그 이유는 미취업 기간이 오래돼서 정량평가 1등을 했다. 그래서 정상평가를 하는 겁니다. 이거 필터링 하라고. 그런데 그대로 나왔거든요. 빨리빨리입니다. 청년수당을 뭔가 이 아젠다를 잡고 나가기 위해서 빨리빨리라는 부분이고 사단법인 마을에 준 거는 끼리끼리입니다. 빨리빨리와 끼리끼리가 청년수당을 이 좋은 정책을 우리가 비판받고 뭔가 부실하고 의혹이 있고 뭔가 좀 이 문제가 있는 정책으로 보여주게 만드는 것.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님도 일정 부분 해명을 하고 책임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뭐 의혹을 제기하시는 건 좋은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민간 위탁기관을 선정하는 과정 자체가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적격자 심사위원회 공개 모집 절차를 거쳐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이 사업에 가장 적합한 기관이 어디냐, 이거는 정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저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청년수당이라는 것이 정말 사회 진출의 어떤 활력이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그 구직 활력을 좀 증진시키기 위해서 그런 쪽에 전문성이 있는 기관이 해야 되는데, 아까 우선 매출의 이 규모가 크고 또 대학이라고 해서 저는 반드시 그걸 잘할 수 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아마도 이 과정에서 공개 모집 과정에서 심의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저는 이런 것들이 고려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뭐 어떤 경우에도 저는 이런 공정성이나 이런 측면보다는, 아니 공정성이 물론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그야말로 이 사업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어디냐, 저는 그걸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
예. 네, 누가 봐도 유창복 씨는 박원순 시장님의 측근입니다. 그분이 만든 업체에 이 사업을 줬다는 거는 의혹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그다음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아무리 목적이 좋고 취지가 좋아도 상대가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이 상대 정책에 과정이 부실하고 이게 골족적이면 그 정책은 이 더
자, 우리 장제원 의원. 자, 설명 안 해도 다 아시니까 장제원 의원님, 그런 언급만 하면은 다 뭐, 아시겠죠, 뭐. 다.
이게 과연 졸속이 아닌가. 42.5초 만에 어떤 사람은 500만 원을 받고 어떤 사람은 못 받아요. 이게 졸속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미 형식적인 기준이 몇 가지 있었기 때문에 그 기준에
아, 물론 그런데 이 3,300개를 3인 1조로 42초 만에 한 명이 탈락되고 붙고 할 수 있는 겁니까? 조금 졸속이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활동 목표를 보니까 엄청나게 가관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분명히 심사 대상에서 사업 취지에 맞지 않는 활동계획, 학업, 취미, 대출금 상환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20세에 지역가입자 강서구는 생활비, 치료비를 쓴다 그럽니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자존감 상승, 대학 진학 준비, 분명히 학업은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25세 양천구 가족들 고기 사주기. 이런 아이, 이런 청년에게 청년수당 주는 게 맞습니까? 왜 졸속을 합니까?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당시 아마 정량적
이 건보료 제로가 무엇을 의미할까 물으니까 죄송합니다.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서울시의 답변입니다. 그러면 건강보험료 제로를 받는, 만약에 그 청년수당을 받은 학생이 군인의 아버지를 돕거나 외국에 체류한 아버지를 돕다면 어드밴티지 50% 바꿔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여러 여러 요소의 사각지대가 있는 청년수당, 이거 어떻게 하십니까? 2,800원 지급했죠? 어떻게 하십니까?
예, 그래서 지금 뭐 기존의 여러 가지 통계 자료들 아까 말씀드렸던 정량적으로 그 활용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뭐 예상보다 긴 미취업 현실이라든지 이런 걸 반영 못하는 또 이런 사례도 있었고 지금 방금 지적하셨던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 사업은 시범 사업으로 저희들이 본래 설계를 했고요.
아니, 시범사업인데 시범사업을 가장 모니터링을 잘하려면 가장 엄정하고 공정하고 실질적으로 수급될 수 있게 해놓고 시범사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예.
시범사업이라는 게 이렇게 부실하게 하면 모니터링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자, 이렇게 연봉이 2억에서 7천만 원 이상 받는 대한민국의 중산층 이상의 청년들이 이 정도 알바 찾기, 자기개발, 요리학원 등록, 이 정도의 활동 목표에 의해서 청년수당을 준다? 이것이 졸속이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뭐 그런 부분이 저희들이 예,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왜 이렇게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근데 이제 이게 아마 저희들이 아까 형식적 기준에 가구 소득이라든지 예.
자, 그러니까 졸속이죠. 심사가 좀 잘못된 거죠. 인정하세요. 심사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좀 이상한 게 있는데 이게 건강보험료 제로, 건강보험료 트세요. 건강보험료 제로.
건강보험료 제로인 청년이 수당을 받았습니다. 건강보험 제로는 어떤 상황입니까? 시장님 아세요? 자, 첫째, 군인, 아버지가 군인이든가 외국에 체류하든가 기초수급자든가 셋 중에 하나입니다. 기초수급자라고 하면 제가 이해하겠어요. 가구 소득의 50%가 이게 선발의 기준이니까. 근데 제가 물어봤어요. 부산시에, 서울시에.
그런 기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걸로 있었는데 저런 저런 잘못들이
잘못된 거 맞죠? 아주 잘못됐다면 잘못됐다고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또 얼마나 졸속이면요. 넘겨보세요. 이게 지금 평가를 할 때 가구 소득이 가장 중요하죠. 50%씩 주는 거죠. 그런데 2억의 부모님 수입을 가진 청년이 단기 알바 찾기를 위해서 청년수당 신청했는데 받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다음에요. 2억에 해당하는 예상 부모님 수입이 있는데 자기개발하겠답니다. 그 다음에 1억 6천인데 지역사회와 소통하겠답니다. 부모님 연봉이 1억 3천인데 요리학원 등록한답니다. 부모님 연봉 1억 3천 받는 청년에게 요리학원 비까지 대줘야 됩니까? 이 청년 수당이? 그 다음에요. 7천만 원 받는 연봉 7천 부모님이 계신데 품위 유지하고 식비를 갖다가 청년수당에서 대체하겠답니다. 그 다음에요. 7,500 받는 부모님이 계신데 가족의 일부로서 나 자신으로부터 소명을 다하자. 이게 무슨 말이죠? 그 시장님 청년수당 관련해가지고 저는 이것이 옳다 그르다 또는 뭐 보건복지부와의 갈등이 어느 쪽이 좋다 뭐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건 차치하더라도 이렇게 사회적 갈등이 있는 정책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투명하게 선정을 해야 될 것이고 만에 하나 이런 정책을 집행하는 과정이 아무리 취지가 좋더라도 그 과정이 부실하고 졸속하고 의혹이 있다면 이 취지가 퇴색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동의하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하나하나 따져보자고요. 제가 심사를 어떻게 했나라고 좀 따져봤어요. 근데 3,300개를 7월 27일 날 9시 30분부터 오후 4시까지 6시간 반 동안 심사를 했습니다. 맞죠? 따져보니까 3인 1조라 그러는데 한 개 조당 6시간 동안 점심시간 끼워서 550개를 했고요. 그럼 1인당 183개입니다. 그러면 1인당 서류를 하나 보는데 42.5초 걸려요. 이 심사위원 21명이 얼마나 똑똑한지 얼마나 속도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42.5초 만에 이 사람을 줘 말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다.